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죽은 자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에 기록된 여덟 가지 표적들 가운데 일곱 번째로 해당되는 표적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곱 번째 표적의 내용은 예수님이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모두 세 번에 걸쳐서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셨고, 두 번째는 누가복음 팔 장에서 회당장 야이로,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어, 우리가 살펴보는 어, 요한복음 십일 장 본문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처음 두 번의 경우는 죽은 지가 얼마 안 되는 어, 그런 사람들을 살리는 어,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사로의 경우는 사정이 다릅니다. 그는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습니다. 그의 몸은 이미 부패하기 시작했고 냄새가 날 정도였습니다. 그러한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와 같은 놀라운 어, 표적을 행했을까요? 예수님의 나사로의 어, 누이 마리아가 너무 슬퍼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그런 어, 사람이 너무 슬퍼했기 때문에 그들을 위로해 주기 위해서 이런 표적을 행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는 목적은 언제나 그 자신이 누구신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시기 위해서 표적을 행했던 것입니다. 예컨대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천 명을 먹이시는 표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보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어서 나흘이나 되는 냄새나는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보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본문의 말씀을 세 대지로 나눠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증거될 때 아직 믿음이 없는 분들에게는 이 시간에 믿음이 생겨서 생명의 약속을 얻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믿음이 있는 분들에게는 믿음이 더욱더 깊어져서 이미 얻은 생명이 더 풍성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약속의 생명을 나눠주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믿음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 오신 예수님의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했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그 당시 어, 부유한 사람들은 어, 자연적으로 생긴 굴이나 아니면 인공적으로 어, 만든 굴을 사용해서 가족의 어, 묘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덤 입구는 도랑처럼 홈을 파서 어, 그리고 수레바퀴 모양의 둥근 돌을 어, 만들어서 그 위에 얹어놨어요. 그리고 무덤의 입구를 막았습니다. 혹시라도 무덤 안에 들짐승들이 들어가서 시신을 훼손하거나 아니면은 도둑들이 들어가서 어, 부장품을 훔쳐가는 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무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므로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도 여러분 능히 그 돌을 옮겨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표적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사람들에게 맡겼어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만이 여러분 예수님은 표적을 행했던 것입니다. 예컨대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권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죽은 자는 예수님이 친히 살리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죽은 자들을 가로막고 있는 무지의 돌, 죽음에 대한 불안의 돌을 복음으로 옮겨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돌을 옮겨놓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어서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사역에 돌을 옮겨놓는 그런 귀한 여러분 어, 사역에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삼십구 절 후반부에 보니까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릴 것이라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르다는 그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의 모습이라도 다시 한번 더 보고 싶은 줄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르다는 다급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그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따라서 벌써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은 지 나흘째 되는 날부터 그 시신이 썩기 시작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죽은 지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에 반드시 부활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편 십육 편 구 절의 말씀처럼 메시아는 그 몸이 썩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누구를 바라봤습니까? 죽은 오라비만 바라봤어요. 죽은 나사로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바다 위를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풍랑치는 그 바다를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물결을 볼 때 바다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때 마리아의 문제점도 똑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까? 당면하고 있는 문제를 바라보면서 염려하면 여러분, 우리는 그 문제 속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선을 돌려서 전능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잡았던 것처럼 우리의 손을 잡아주실 것이고 우리를 돌보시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깨끗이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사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마르다를 부드럽게 질책하는 듯이 다시 한번 그에게 자신이 앞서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을 상기시켜 줬습니다. 마르다야, 내가 일전에 말하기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처럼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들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마르다야, 네가 믿으면 나의 표적을 보리라. 네가 믿으면 네 오라비 나사로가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가 그의 시선을 표적에 맞추거나 혹은 죽은 나사로에게 맞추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 곧 예수님은 표적을 행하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이 땅에서 천년만년 계속 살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나사로는 또다시 죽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같은 문제가 반복해서 생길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이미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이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하자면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에게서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 모두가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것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예수님에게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 곧 예수님의 신성을 밝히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이와 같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표적을 보면서도 유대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르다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염려하며 그 문제만 바라보지 맙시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아서 문제도 해결받고 예수님으로 통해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도 여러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사십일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르다는 더 이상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마르다는 자신에게 믿음이 부족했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기로 마음으로 작정했을 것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무덤의 돌을 옮겨놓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눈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했던 것입니다. 마르다의 눈은 죽은 나사로에게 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덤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무덤에 있는 나사로를 여러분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있는 것입니다. 마르다처럼 우리도 죽은 나사로를 바라보지 맙시다. 아무리 쳐다봐도 죽은 나사로는 살아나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은 예수님처럼 늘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랬을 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우러러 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본문 사십일 절 후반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나인성의 과부 죽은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여러분 살리신 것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미 천국에 가 있는 나사로의 영혼을 다시 이 땅에 되돌리는 일을 하나님께 허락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으므로 예수님은 그러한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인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언제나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 기도를 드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간구 기도를 드리지 않으시고 이와 같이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어서 오늘 본문 사십이 절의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늘 하나님과 하나라는 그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심으로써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의 신성을 명백하게 모인 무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사실은 이때 예수님이 소리내어 기도한 목적을 보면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말씀드린 대로 이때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과 하나됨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변에 둘러싸이는 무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곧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도록 하려 한 것이죠. 당시 예수님을 둘러싼 무리 중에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컨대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마르다나 마리아 자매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또 무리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컨대 죽은 나사로 가정에 문상을 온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곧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것입니다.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미 자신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믿음이 더욱 깊어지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고 믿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지금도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간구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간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분명 믿음이 더 풍성하게 여러분 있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또한 믿음이 없는 분들에게는 여러분 믿음이 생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는 분들은 더욱더 믿음이 깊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는 분들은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생명의 믿음이 생기셔서 정말 주님과 함께 여러분 영육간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아멘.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신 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깊은 잠에 빠진 사람을 깨우려면 큰 소리로 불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사망의 깊은 잠에 빠진 나사로를 깨우시기 위해서 큰 소리로 그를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무덤 안에서 사망의 깊은 잠을 자고 있는 나사로를 향해서 이와 같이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태에 여러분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나사로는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사망은 그가 삼켰던 나사로를 다시 토해내고 말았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다시 오시는 날에 예수님은 큰 소리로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나오라고. 잠자는 자는 나오라고.
잠자는 우리들을 깨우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그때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날 것입니다. 무덤에서 나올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는 예수님의 여러분 음성을 듣고 여러분 부활체로 변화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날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무덤에서 불러낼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 속에서 여러분 나오라고 여러분 말씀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생명처, 우리, 우리의 생명처럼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여러분 깊이 새기면서 그 말씀에 여러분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늘 그 무덤 속에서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에 수건에 싸였더라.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나사로는 무덤에 장사될 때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수족은 베로 동인 채로였습니다. 얼굴은 수건에 싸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시신을 쌀 때 여러분 전체를 싸는 게 아니죠. 시신을 전체로 베로 두르지 않고 얼굴은 수건으로 동이고 수족은 따로따로 쌌습니다. 따라서 나사로는 스스로 걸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베로 수족을 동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움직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얼굴은 전체가 수건에 쌓였으니까 앞을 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명령합니다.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사로는 무덤에서 나왔다가 그 자리로 다시금 무덤에 되돌아간 것은 아닙니다. 그는 병들기 이전의 상태에서 건강한 몸으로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예수님은 뭐합니까? 사망을 이겼음을 보여주고 그런 증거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온전히 살렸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온전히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이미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망이 결코 우리 위에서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결코 우리를 자기 마음대로 여러분 주장을 못합니다. 사망이 결코 우리를 삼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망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육체의 죽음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는 관문일 뿐이에요. 우리의 여러분 죽음은 여러분 죽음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관문입니다. 만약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어렵고 힘들다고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 사업이 힘들고 내 가정이 힘들다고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욱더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고 여러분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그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 생명의 부활의 소식을 세상 가운데 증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서는 아직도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을 옮겨놓으라, 풀어 다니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살린 일에 우리를 쓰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죽은 자들을 살리는 일에 천사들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에게 맡기지 않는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고 우리를 쓰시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찬송가 기자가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일을 우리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주님과 함께 사역하는 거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웁니까? 영혼을 구하는 일에 우리가 돌을 옮겨놓고 그들을 여러분 풀어 놓아 다니게 해야 되죠. 여러분 돌을 옮겨놓는 그런 복음의 확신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풀어 다니게 하는 그런 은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린도 기자는 우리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수고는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듯이 우리 주변에 있는 영적인 죽은 자들이 새 생명을 얻게 될 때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서 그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자랑이 되고 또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감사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얼마나 칭찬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복음을 막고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의 복음을 막고 있는 그들의 돌을 옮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육간의 큰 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그런 정말로 일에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